자, 명제. 모든 x에 대하여 피엑스는 P집합과 U집합, 전체 집합이 서로 같으면 참이다 이거야. 이게 무슨 말이냐? 자, 피엑스라고 하는 조건이 있는데 그 조건의 미지수 x가 전체 집합의 원소래요. 모든 x에 대해서라고 되어 있으니까 다 만족해야지만 참이다 이거야. 다 만족하지 않으면 거짓이다 이거죠. 어떤 x에 대해서라고 얘기를 한다면 모두 아니어야지 거짓인 거야. 하지만 어떤 x이기 때문에 한 개라도 되는 게 있으면 참이 된다 이거죠. 어떤 사람은 안경을 끼고 있습니다. 우리들 중에서 한 명이라도 안경을 끼고 있으면 참인 명제. 모두 안경을 끼고 있습니다. 우리 모두가 끼고 있어야지 참인 명제가 된다 이거야. 자, 이건 이렇게 해가지고 좀 힘, 보기 힘들어. 문제 보면서 얘기해 봅시다. 백이십일 번. 전체 집합이 일, 이, 삼, 원소 x에 대해 다음으로 두 조건 x는 영보다 크다, x는 삼보다 크다의 참 거짓을 다음 두 표에 각각 써넣어라. x가 일일 때 참이죠. 거짓. 이일 때 거짓. 얘도 참, 거짓이 되겠지. 모든 x에 대해서 x는 영보다 크다는 참이죠. 모두 참이었으니까. 어, 이렇게 다 따져주는 거야. 어떤 x에 대해서 어떤 x는 삼보다 크다. 그럼 참이에요, 거짓이에요? 거짓이. 모두 거짓이었으니까. 한 개라도 참이면 참이다 이거야. 자, 일의 결과를 이용해서 명제 모든 x에 대해서 x는 삼보다 크다의 참 거짓은 아까 우리 반, 판정했죠? 맞았죠? 아, 맞나? 틀렸나? 아, 다 참이었으니까 참이었죠? 일의 결과를 이용해서 명제 어떤 x에, 어떤 x에 대해서 x는 삼보다 크다의 참 거짓은 거짓이다 이거야. 어떤 x라고 돼 있으면 한 개라도 해당되는 게 있으면 참인데 모두 거짓이었죠. 어렵지 않아. 자, 같은 문제들이에요, 여기. 자, 백이십삼 번 한번 해보자. 백이십삼 번, 백이십사 번, 백이십오 번 다 해보고요. 자, 백이십육 번. 모든 x에 대해서 P하고 전체 집합이 같으면 참, 같지 않으면 거짓이야. 전체 집합에 있는 모든 것들이 다 만족을 해야지 참이 된다 이거야. 모든이라고 돼 있으니까. 어떤 x에 대해서 피엑스는 P는 뭐가 아니라면 공집합이 아니면 참이고 P가 공집합이면은 거짓이 된다 이거야. 맞죠? 모두 아니면은 거짓이 된다. 그치?